안녕. 여기는 샤크 PC방입니다.
저희 샤크 PC방에 대해서 음식도 만들어보고 사양은 어떤지 컴퓨터도 한번 게임도 해보고 그런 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PC방에 오시면 코로나를 대비해서 <laughs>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고 이런 체온 재는 건데 되게 간편해요. 이렇게 재고 충전 이벤트를 하고 있거든요. 저희 회원가입 후에 5,000원 이상 충전하면 아이스티랑 아이스 밀크커피 중에 한 잔을 무료로 드립니다. 그리고 19세 이하 청소년 5,000원 충전 시 30분 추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듀얼 모니터예요, 여러분. 화면이 두 개가 있는 컴퓨터랍니다.
울트라 세팅
이야, 여러분, 여기 울트라예요. 이거 게임을 하시면서 유튜브 영상도 같이 보실 수 있어요.
연할 순서대로 랜덤 스쿼드로 나 왕따니까.
네. <laughs>
사장님이 게임합니다. 여기서
네. <laughs>
우리 클랜 자 들어가 보자.
이렇게.
오, hi hi 안녕하세요.
아, 지금 이렇게 하고 계신가 봐요.
예, 유튜브 촬영 중입니다, 형님. 오케이, 화질 보소.
<laughs>
어따야 이거. 오늘 뜨뜨집 가야 돼, 뜨뜨집. 응.
지금 같이 하고 있거든요.
뜨뜨도 저기서 하고 있어. 응, 오케이, 오케이.
여기 PC방 오시면 사장님이랑 배그도 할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치킨 먹을 때 다시 부를게.
네. 이렇게 컴퓨터가 다 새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다 돌아가고 있고 입니다. 딱 적당하고 좋아요. 그리고 에어컨은 항상 파워로 풀 장착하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스무디를 엄청 잘 만들거든요. 그래서
오늘 블루베리 스무디랑 딸기 스무디, 네, 요거트를 넣은 거 그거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여기 믹서기에 얼음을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스무디가 2개 들어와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얼음을 믹서기에 부어줍니다. 저희는 숟가락으로 4컵 정도. 저희는 다음 이거는 진짜 맛있는 요거트 가루. 이걸 카페에서도 쓴다고 하더라고요. 두 스푼. 우유를 한 100ml에서 150ml 정도 넣어줍니다. 오, 정말 잘 갈렸지 않아요? 맛있겠다. 그러면 끝! 이제 초코 스무디 2개 분량 만들어 볼게요. 2개 분량이니까 얼음을 하나 더 들고 올게요. 아, 보기만 해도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튀김기, 저희 기름 엄청 깨끗한 거 쓰거든요. 보여주세요. 이 기름, 깨끗한 기름에 넣고 튀겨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 소떡소떡을 기름 종이에 다 아까 이 그릇에 소떡소떡을 올리고 이제 맛있는 소스를 뿌리러 갈게요. 소스가 이렇게 여러 가지 있어요. 여기서 영상에는 잘 안 담기긴 하는데 이렇게 보기만 해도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돋지 않나요? 짠!
떡 완성! 주문하신 딸기 요거트 스무디랑 블루베리 요거트 스무디 나왔습니다. 혹시 맛평가 부탁드릴게요. 크림치즈볼 주문이 들어와서 장갑을 끼고 이렇게 크림치즈볼을 담았잖아요. 이런 거. 저희가 만든 요거트 스무디에 대해서 맛평가 한번 해주세요. 어때요?
맛있는데?
이거 뭔데요?
나 이거 블루베리 요거트 스무디.
음, 약간 딸기인데 완전 맛있는데?
아니, 아니, 파스쿠찌 거보다 더 맛있어.
진짜요?
맛있지, 그거.
그 정도예요?
어, 음.
대박. 다행이다.
아니, 손재주 있으시네요.
<laughs>
와, 아니, 딸기 엄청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저거.
네, 딸기가 시럽이 많이 들어있어요.
대박.
혹시 이거 게임 그거 막 속도나 그런 건 어때요?
스무디 맛집. 네.
사양이나 이런 거.
근데
제가 스타밖에 안 해서 잘 모르겠는데
네.
이 게임 켜놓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스타가 너무 빨라. 내 손이 못 따라가.
아, 진짜요? 오, 상남에서는 최고라고 할 수 있죠. 그렇죠?
아, 그쵸, 그쵸.
<laughs>
제가 가본 PC방 중에 제일 좋아요.
오, 최고의 칭찬을 들었어요.
아, 대박, 대박.
감사합니다.
PC방은 샤크.
<laughs> 튀김기에서 꺼낸 크림치즈볼입니다. 진짜 맛있겠죠?
손님, 저희 신메뉴 나와가지고 네,
아, 진짜요?
오, 감사합니다.
크림치즈볼이랑 소떡소떡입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네. 역시 먹을 줄 아시네요.
대박, 휴게소보다 더 맛있어.
진짜.
먹어봐.
맛있어요? 오.
어때?
안에 이거 뭐예요?
안에 크림치즈요.
치즈인가?
크림치즈
부드럽죠?
그러니까.
시키셨잖아요.
완전 맛있어요.
맛있죠?
진짜.
네, 먹어보라고.
잠시만. 두 개 먹으면 훨씬 남는데.
아, 조금 먹어.
네, 이렇게 드시면 안 돼요, 여러분.
아, 그치.
소떡소떡은 소세지 하나, 떡 하나, 예, 같이 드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먹는 거 아니지. 같이 먹어야지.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아, 근데 최고였어요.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대박, 대박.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이번엔 타코야키볼을 튀길게요. 맛있게 튀기가 있어요. 맛있겠죠? 타코야키를 담습니다. 얹었으면 이제 소스랑 가쓰오부시 올리러 고고! 데미그라스 소스, 이게 타코야키 소스거든요. 샤크 PC방의 메인 메뉴라고 할 수 있는 차슈 돈코츠 라멘을 만들어 볼게요. 이 라면 소스를 먼저 부어줍니다. 이거 봐요. 약간 걸쭉한 소스네요. 끓기 시작하면 여기에 면을 넣어줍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 차슈랑 숙주나물이 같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렇게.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삶은 계란을 딱 넣어주면 완벽하겠죠? 이렇게 삶은 계란까지 올려주면 돈코츠 라멘 완성! 여러분, 이렇게 휴지통 모양이 있는 거는 자리 청소를 해야 되거든요. 자리 청소하러 갑시다.
이 식품들을 이제 냉동고에 넣어볼게요. 여러분, 유비예요. 오늘은 돌아온 유비의 3분 리뷰 시간입니다.